장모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내가 노래 끝나고 전화, 아까 As Long As You Love Me 노래 끝나고 전화한다고 했는데 미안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됐어요.
뭐, 아니에요? <laughs>
아니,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뭐라고 해요? 그냥, 네, 저는,
그냥 뭐, 뭐, 본인이 말하고 싶은 부분까지만.
네. 아, 네. 저는 매력이 철철 넘치는 사람입니다.
매력이 철철 넘치는 샨마님.
매력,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
<laughs> 우리 샨마님 뭐 잘하는 거 있어요?
저요?
네.
음, 아, 저 성대모사,
성대모사 뭐?
저 피, 포켓몬 중에서 고라파덕도 할 수도 있어요.
어. 고라파덕?
네.
고라파덕 해줘요.
네. <clears throat> 참, 아, 예. 하이 누나가, 나라 고라파덕 이거 해주세요.
음. 나라라 파덕?
나라 고라파덕 해주세요.
아, 나라, 나와라, 고라파덕!
파닥.
<laughs> 잘한다.
아,
우와, 진짜 잘한다. 다시 한번. 나와라, 고라파덕!
파닥.
우와, 너무 잘한다. <laughs> 딴 거 없어요, 딴 거? 어, 너무 잘한다. 진짜 똑같다.
딴 거. 음, 아, 딴 거,
음. <laughs> 진짜 잘하지.
어, 아, 제가 오리 소리도 잘 내는데, 네,
오리, 오리? 아, 약간 다, 다 연결돼 있구나. 새, 새 쪽, 그, 어.
네. 아, 도날드 덕, 도날드 덕.
아, 어, 한번 해줘요.
알겠어요. <clears throat>
우와, 진짜 잘한다. 혹시 그거, 그거 하면서 말할 수 있어요?
똑같았어요? 어, 아, 이거 하면서 말을 잘, 못, 말은 잘 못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뭐, 안녕하세요나, 이 정도.
어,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봐.
아, 한번 해볼게요.
해봐, 어.
아, 안 돼요. <laughs> 이게,
우와, 진짜 잘한다. 입이, 와, 보통 입이 아닌데요?
예, 아, 네. 저, 네, 잘하는 게 많아요.
뭐야, 잘하는 게 많다고요? 더 해보세요.
네, 아니, 네?
어디 한번 해봐.
아니, 아니, 아니.
보여줘.
아, 진짜 잘한다.
아, 저는 춤, 저는 춤을 잘 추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아, 춤, 춤은 볼 수가 없어서.
네, 제가, 제가 걸스데이 춤을 기가 막히게 춰요.
아, 남자가 여자 춤을?
아, <laughs>
<laughs> 걸스데이 뭐, Something?
아, 네, 뭐,
기대해? 뭐 이런 거?
네. 아이, 그냥, 어, 뭐지? 네, 저번에 했었는데 인기가 좀 있어서.
어, 우리 나중에 정모하면 정모 때 볼 수 있는 부분인가요?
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진짜? 안용아, 적어놔.
네, 보여드리,
샴마 걸스데이 댄스 적어놔, 적어놔. 빨리 적어놔. 와, 재주가 많구나, 우리 샴마님이.
네, 저, 네. 재주가 많습니다. 저 원래 가수를 준비했었는데,
가수야.
네, 근데 좀 현실, 그거 뭐지? 현실과 동, 막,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요.
왜요? 왜 포기했어요?
아, 세상에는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아니야. 노래 한번 해봐요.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지금요?
응,
지금요?
응, 지금 빨리.
아, 아, <laughs> 알겠어요.
어, 콜.
아, 그, 아, 노래를 할게요. 음. 어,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laughs> 떨려서 못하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빨리 한번 해봐. 오디션 본다고 생각하고. 혹시 알아? 이 방에 뭐 음반 기획사 사람들이나 있을까? 뭐 한번. 어, 원래 인생은 자기가 보여줄 수 있을 모든 상황에서 모든 걸 보여줘야 돼.
네.
그래야 기회가 오는 거거든. 화이팅!
아, 그래요?
응.
아, 지금, 지금 해요, 그러면? 알겠어요. 그러면 임, 임창정의 소주 한 잔을 부르겠습니다.
오, 작정했는데 콜!
하이라이트만 그냥 짧게 부를게요. 아, <clears throat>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예, 떨려서 잘 못하겠어요.
아니에요. 어, 힘내시고요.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원래 노래방 가면 이거보다 더 잘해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laughs> 빵이나 만들어야겠어요, 그냥.
아, 빵 만들어요?
네, 아, 제가 저번에 하이 누나 케이크 만들어준다 했잖아요.
아, 진짜?
아, 봐봐, 까먹었어.
아니, 왜냐면 그때 샴마랑 지코랑 둘이 케이크 만든다고 얘기했잖아.
아, 네, 맞아요.
어, 기억나. 기억나는데,
네, 그때 막, 네, 소주님 팩소주 든다, 깐다 하고 막.
맞아, 맞아. 왜냐면 근데 나는 샴마가 취미로 한다 그래서.
아, 네, 취미긴 한데, 그래도 뭐,
어, 진짜?
네.
어, 잘하나 보다. 기대도 돼. 이백, 좀 있으면 십이월 이십일일 날 이백 일인데 기대 좀 해보면 될까요? <laughs> 만, 만든 케이크는, 아, 진짜?
아, 아, 그래, 기대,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네, 그, 근데, 네, 기대하세요.
음, 알겠어요. 우리 다윤이 안녕. 비익조님도 안녕하세요. 아, 마지막으로 파덕 한 번 더 해줘요. 파덕 짧게 말고, 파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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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laughs> 나와라, 고라, 파덕!
파작, 파작, 파작.
아, 너무 잘한다, 우리 샴마. 우와, 진짜 잘한다. 우리 샴마한테는 제가 퀵뷰를 드려야겠어요.
응.
너무 잘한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바라지도 않았지만.
어, 아니요. 샴마 지금 방이 없죠?
네, 지금 이거 톡, 보, 보이스톡 중이라.
어, 이거 끝나고 방에 들어와서 채팅창에 긴 말로 이게 글 하나만 써줘요.
채팅 칠게요.
아이디 복사해야 되니까.
네, 긴 말이요?
어, 그러니까, 아, 그냥 채팅 쳐도 되고, 아이디, 아이디 복사해야 되거든.
아, 아, 알겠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이디